뭐 항상 정치가 늘 있었으니까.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능이 오리백숙입니다.
능이 오리백숙 85,000원짜리요.
애누에 있는 거.
이야.
그런데
저희 집에서 인기 이게 95%.
그래요?
그렇게 하세요.
인기 정말?
능이가 요즘
이 다섯 명도 먹는.
지가 무슨 두 시간만
어?
맞아요.
겸하고 끝낼 생각을
자,
했다고 지랄하고.
맞아요.
했다고 지랄하는데 2시간만 겸 해제 당한 거지. 지가 무슨 또 2시간 동안 겸하겠다고 해서 그거 사악한 놈이라니까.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또 하면 된다고 그래놓고는 딴소리야.
그러니까
그 속이 그 어리 보이는 소리 그 거짓말을 한다니까.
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경을. <laughs> 경이 누군지 알죠? <laughs> 아니, 영상을 가만히 놔두세요.
네.
내가 발언할 거니까.
네.
오늘 인천지부 대한공동체 첫 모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다 인천 분들이에요. 오리 백숙 잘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게 힘내서 내란 극복하고 우리 국가배상 3월 5일 날 있고 또 2월 15일 날 박기래 선생 13주기 탄생 99주년 있는데 잘 해내도록 합시다. 그래서 올해는 좋은 결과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러면서 우리 화이팅 한번 합시다. 자, 뭐라고 할래요? 구호를. 어? 말해봐요. 건대서 곤지 구호 한번 말해봐요.
자주, 평화, 통일 이렇게.
자주 평화까지 해야 된다. 하라고 선창.
자주, 평화,
통일.
아까 빨간 거 눌렀어. 됐슈?
감사합니다. 빨리 이제 다시 그거 누르면 돼.
된 거요? 눌러?
아니, 사진도 한번 찍어요.
다시 눌러?
사진 한번 찍어 이제. 사진을 바꾸는 거 알아요?
아, 예.